경찰조사에서 불법 압수수색에 대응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수사기관이 법원 영장 없이 압수수색을 시도하거나 영장의 범위를 벗어난 집행을 할 경우 즉시 집행의 중단을 요구하고 집행 과정과 위법 사유를 영상 사진으로 기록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법적 근거와 영장 제시 여부를 확인하며 집행이 이미 진행되었다면 압수조서 및 압수물 목록을 열람 복사하고 위법 사유를 명확히 정리해둬야 합니다. 이후 법원의 압수물 환부 청구나 준항고를 통해 압수물 반환과 위법성 판단을 받을 수 있으며 위법 압수수색으로 수집된 증거는 증거능력이 부인될 수 있으므로 이를 근거로 변론 전략을 구성해야 합니다. 특히 형사소송법상 영장주의, 적법 절차 원칙, 압수수색 절차 규정을 정확히 적용해 주장하는 것이 핵심이며 전문적인 법률 조력을 받아 초기부터 대응해야 증거 배제와 사건 유리 전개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